엄청 많지?
음. 와, 딸, 딸기 맛있겠다.
야, 날씨도 좋고. 이거 뭔데?
참외, 참외.
삼 일?
이 냄새 죽인다. 참외는 원래 어, 냄새 향이 나지.
냄새도 있어? 어.
음.
이거 다, 와, 이거 다 뭔지 모르겠다. 네가 사는 도시에서 저런 장난이 있었어?
어, 우리는 북한에도 장마당이라 그러거든. 일일장입니다. 일일장. 북한은 일일장이고 집 동네 골목골목 다 장사하거든요. 약초면 약초, 쌀이면 쌀, 고기면 고기, 뭐 전부 안 나오는 게, 그러니까 시장에는 속담이 고양이 뿔 내놓고 다 있다 이러거든요. 이게 뭐지? 이거 뭐야? 어?
강황 울금. 아, 뭐, 만, 만면 되나? 황금뿌리? 황금뿌리?
불이 아니야. 돌멩이 같은 느낌이 나. 이게 뭐예요? 먹는 거예요? 먹는 거예요?
이 가, 갈아서? 아, 끓여야 돼요?
아,
오. 아. 무슨, 무슨, 무슨 맛이야? 어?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맛있네. 맛있다, 야.
아, 맛없어. 맛없어.
어우, 냄새 좋다. 어우. 이 시장이 뭐 유명해요, 강화도는?
아, 나도 먹어.
회요? 음. 어, 이 장이 맛있네. 진짜 맛있다.
오, 맛이 진하네.
음, 야, 이거 국 끓이면 사기 나는데? 음.
음.
니, 니가 처음 보는 거 먹여줘야 되겠다.
네, 맛보세요.
먹어볼게요, 이모. 음, 맛있다.
이거 뭔데?
뭐, 오가리, 오가리 참.
무말랭이.
아, 그래? 말랭이라 그래요? 북한에는 오가리라 그래, 오가리. 먹어. 아, 맛있다.
음, 음, 맛있어.
맛있지? 돌아다니면 이것저것 하나씩 먹어보는 거야. 그거 너무 좋았어요.
안 돼요, 북한에서는?
어, 절대 안 되죠. 먹어보는 게 어디 있어요.
이거 뭐야?
어, 맛있다.
뭐, 뭐야?
먹어봐, 먹어. 응. 어, 나도 못 먹겠다. 어.
어, 짜!
어. 이건 뭔데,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갈치 속젓.
아, 그래요? 네. 이거, 이거는, 이거는?
그거는 창난젓.
와, 되게 다 모르는 건데 내가.
나도 모르는 거야.
이거 문어 같은데? 문어
내장이래.
아.
내장?
명태 벨. 이건 뭔데요, 이거?
밴댕이죠.
밴냉이?
이거 뭐?
강화에 밴댕이가 제일 많이 나와요.
이거 너무 커.
아, 아니야.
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눈 감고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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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안 돼, 안 돼. 아.
음, 겁나 맛있는 거야. 이 번데기 있죠? 누에, 누에. 너를, 너를 보고 있어요, 뭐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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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laughs> 얼 먹어봐.
<laughs> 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 이거 문화 차이야, 문화 차이.
야, 이거 진짜 맛있잖아. 프랑스 친구야, 프랑스.
아. 아, 번데기 먹으면서 맛이 그냥 표현할 수가 없어요. 아. 아. 뭐. 아.
야, 엄마 이쁜데, 이, 생긴 것도 이쁘게 생겼잖아. 하나 더 먹어봐.
아, 응, 응, 싫어.
잘 먹고 갑니다. <laughs>
아. 너무, 너무 생소한 맛 다 발견한 것 같아요, 오늘. 내가 먹은 거 다.
야, 이, 야, 이. 니들이 너한테 맞겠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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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창피해. 아, 창피해.
<laughs> 야, 너한테 어울리는 팬티다. 오, 오, 와, 귀엽다.
어, 너무 귀엽다.
야, 야, 내 손 다치지 마.
아. 무슨 종류예요?
어, 이쁘다. 야, 야, 겁나 귀엽네.
발발이?
어라, 윤이야, 가자. 윤이랑 가자.
아.
빨리 와.
안녕. 뭐 먹을까?
뭐 먹을까? 어, 뭐 먹을까?
아, 들어가서 보자. 오! 뭐지? 어, 여기 피자 파네?
피자 싫어, 나는.
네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잖아. 응? 뭔데 이거? 밴댕이? 밴댕이 피자? 오, 강화도의 명물이래. 그럼 이거 먹어보자. 밴댕이 피자. 어?
난 피자 싫어.
피자 땡겨. 피자.
난 피자 싫어.
아니, 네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잖아.
안녕하세요.
너도 먹어봐야지.
나는 이거.
네, 피자 나왔습니다.
그렇구만.
요, 여기 밴댕이 이렇게 나오고, 와, 엄청 맛있어 보인다.
이미가
아, 이게 원래 햄 있어야 되잖아. 햄 고기랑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생선이랑 처음인데?
내 피자 다 먹었네. 그만 골라 먹어.
아, 이것만 먹지 마.
가만 있어봐.
같이 이렇게 하면 안 돼. 밴댕이 처음이고 피자 생선이랑 처음이고 기대되는데? 음. 퓨전 피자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솔직히. 뭐 한국에서 뭐 다 넣어요, 뭐. 근데 밴댕이 그냥 밴댕이 그 생선 맛있었어요. 피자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이게 동시에 다 먹어야 돼. 그냥 이렇게 잡아. 자, 하나 먹어봐. 자, 다. 그래, 이렇게 먹어야 돼. 어때? 괜찮아?
네가 먹어.
생선만 먹으려고? 이거랑 또 먹어라. 이것도 먹어. 응? 먹어, 먹어. 자. 음. 강화 갖고 돈. 응?
곧 지산성과 악나성과 무시산성을 점령하였다. 점령을 했단다. 야.
아, 공기 좋다.